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포모프로토콜 관련해가지고 약간 뭔가 좀 이상한 거, 포모프로토콜, 엔트 네트워크, 코쿠 네트워크. 자, 과연 이 세 개 뭘까? 뭐 이런 삼각관계, 그 다음에 약간 의심스러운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포모프로토콜, 제가 이게 좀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봤더니 계속해서 요거 공지를 유지를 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저께 사실은 바로 방송을 킬까 하다가 고민을 해봤지만 좀 시간이 지나고 얘네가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좀 냅둬봤는데 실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올린 거였습니다. 그래서 약간 의문점이 아직도 많이 남거든요. 이게 그 예전에 과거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는요, 코쿠 네트워크 있죠. 코쿠. 여러분들 이 코쿠 네트워크. 자, 코쿠 네트워크가 과거에는 이제 그 엔트 네트워크와 뭐 TT코인과 여기하고 뭐 협업을 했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올라왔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TT코인이 뭐 코쿠하고, 아니, 엔트하고 뭐 다른 데하고 협업을 했냐, 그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자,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공지 내용 보세요. 코쿠코인 new cryptocurrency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download Ant Network now and start earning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엔트 네트워크를 다운로드 하라고 뜬금없는 얘기가 올라왔죠. 코쿠인데 코쿠 공지에 엔트 네트워크가 올라왔습니다. 앤트코인. 자, 더 재밌는 거는 포모 프로토콜도 똑같이 엔트 네트워크가 올라왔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 TT코인 혹시 모르는 그 상관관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TT코인은 어떨까? 제가 한번 봤더니 역시 TT코인은 그런 내용이 없이 깔끔하게 TT코인에 대한 정보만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과연 이 포모, 그 다음에 엔트, 그리고 그 코쿠까지 이 세 가지가 약간 의심스럽긴 하거든요. 의심스러워. 그래서 뭐 해킹을 당하거나 뭐 그런 거 같기도는 아니고 아닐 거예요, 그런 건. 근데 뭔가 엔트가 돈을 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로 약간 의심이 지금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엔트가 뭔가 있나 하고 이렇게 엔트가 사실은 최근에 업데이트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영향가 있는 그런 업데이트가 아니었어요. 그냥 형식적인 업데이트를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엔트 네트워크는 웃긴 게 뭐냐면요, 앱 자체를 틀면은 얘가 광고가 떠요. 광고가 뜨거든요. 광고가 한 몇 초 그냥 가만히 냅두면서 그 개수를 확인한다든지, 아니면 목록, 아래 목록에서 다른 걸 눌러서 확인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 뭐랄까, 이 목록을 확인을 하게 되는 순간 광고가 딱 뜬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포모하고 엔트하고 상당히 의심스러워요. 이거 지금 엔트, 포모, 그 다음에 코쿠까지. 그래서 광고를 뭔가 유도하게 하려는 이 엔트의 그 엔트 코인 자체에 대한 지금 이 앱의 프로세스 때문에 이런 걸 해가지고 뭔가 수입을 내면은 돌려막기를 하려는 건지 약간 여러 가지로 좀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약간 뭔가 신뢰가 전처럼 막 많이 있진 않은데요. 제가 지금 요거 잠깐 인터넷을 튼 이유가 뭐냐면 구글 플레이에 한번 들어가면 과연 어떤 반응일까 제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포모 프로토콜. 자, 포모 프로토콜이 분명히 개발자 번역을 해봅시다. 일단은 아틀라스 테크놀로지. 자, 아틀라스 테크놀로지라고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한번 검색해 볼 거는 엔트가 아니라 엔트 네트워크? 엔트 네트워크 한번 봅시다. 엔트 같은 경우에는 뭐 Create Office 39 이렇게 돼 있죠. Create Office 39. 엔트는 이렇고, 코쿠 네트워크. 코쿠도 아틀라스 테크놀로지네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지금 코쿠하고 그 다음에 포모죠. 코쿠하고 포모는 같은 데서 만든 게 되는 거고, 근데 왜 저는 여태까지 이걸 왜 못 잡아냈을까요? 제가 굉장히 좀 실수를 했는데, 제가 일단은 결론은 이렇게 되겠죠. 자, 결론을 써드릴게요. 자, 결론. 포모하고 코쿠는 같은 곳에서 만든 것이다. 그리고 엔트는 협력사가 아닐까. 이거는 추측. 위에 거 이 포모 코쿠는 팩트예요. 협력사가 아닐까 좀 이런 생각은 드는데, 그런데 의문점은 아직도 궁금해요. 왜 포모하고 코쿠에, 아니 포모가 아니라 포모하고 코쿠에서는 엔트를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 아무래도 포모하고 코쿠가 똑같은 데니까, 똑같은 곳이기 때문에 엔트를 홍보했다. 아마 이러면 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광고에 대한 광고 수입비 이런 것들을 배분 또는 돌려막기 의혹이 충분히 있어요 지금. 충분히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엔트를 조금 기대를 했어요. 엔트가 전송 속도가 빠르고 되게 빨라요. 전송 속도. 자, 엔트 전송 속도가 괜찮고, 그 다음에 뭐랄까 광고도 없었고, 그래서 나름 신뢰가 있었는데 지금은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이게 뭐 사람마다 틀릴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 제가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광고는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광고. 이게 좀 황당한 경우인데 이거 조금 개선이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어요. 광고 때문에 엔트네트워크 들어가기가 싫고 12시간마다 한 번씩 의무적으로 광고를 봐야 된다는 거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번 시간은 제가 이 코쿠, 그 다음에 포모, 그리고 그 다음에 코쿠 포모, 또 하나 뭐지, 엔트. 자, 이거와 관련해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체크를 해봅시다. 그럼 엔트네트워크는 과연 어떨까? 그래서 엔트네트워크를 보면 정작 엔트네트워크는 별 내용이 없었다는 게 더 의문점인 거예요. 엔트네트워크는 아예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엔트네트워크 보면 9월 17일에 이렇게 올라온 거, 뭐 이렇게 올라왔는데 새로운 버전이 출시됐다. 그냥 이 정도의 내용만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은 좀 더 의혹이 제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세 개가 잘하면 비슷하거나 똑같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일단 포모하고 코쿠는 같은 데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심히 좀 의심을 어차피 할 필요가 있었네요. 근데 기존의 TT코인은 어쨌든 아니라고, 그러니까 TT코인은 그 대열에서 약간 빠진 느낌? 약간은 뒤에 있는 느낌이 좀 들고, 포모, 코쿠, 엔트 이렇게 뭐 세 가지가 뭔가 나름의 연합을 하는 것 같고 자꾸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은데, 하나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포모 같은 거는 너무 광고 자꾸 이런 거 시간 오래 걸리니까 그냥 아예 손절시켜서 없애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마지막으로 하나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고 싶은 건, 이게 지금 포모에 올라온 공지인데요. 2021년 10월 27일까지고 데일리 어닝, 그러니까 데일리 그날그날 채굴하는 거 있죠. 그게 원래는 뭐 0.1개였다가 지금 50배가 늘어서 5개씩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도 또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자, 이 문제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광고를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하루에 결국에는 광고를 하나 보고 하루에 24시간 5개 채굴, 이런 개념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문제점, 이 속에 버그가 있다. 그리고 채굴량에 대한 반감기를 도대체 왜 설정한 건가? 이런 의문점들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은 이 채굴량, 포모 채굴량을 0.1로 열심히 해놓고선 갑자기 갑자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자, 10월 27일이면 그냥 한 달 30일 동안을 그냥 준다는 거잖아요. 30 곱하기 5 하면 150이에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150이라는 건요, 150개죠. 150개. 자, 150 나누면 0.1 해보세요. 1500일이 걸려요. 원래 1500일이 걸릴걸 150일에 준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는 이게 도대체 맞나? 1500일이면 여러분들 거의 한 4년 동안, 4년 넘게, 한 4년 하고도 좀 더 채굴 몇 개월, 4년 몇 개월 동안 채굴을 해야 되는 그런 상당한 양인데, 이거를 꼴랑 한 달 만에 준다? 사실 좀 이 부분이 저는 가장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포모에서도 이런 자꾸 이벤트를 하는 거. 그리고 이 버그, 이 속에 버그가 있다? 제가 이 버그에 대해서는 제보받은 바가 있지만 알려드리지는 않을 거고, 하지만 포모 자체에다가 재단에 일단 의뢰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 서버 관리자분한테 의뢰를 해놨지만 뭐 그거에 대해서 답변이 안 오면 뭐 지들 손해인 거고, 뭐 답변이 오면 뭐 지들 손해가 아닌 거고, 뭐 이런 거겠죠. 아마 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뭐 자기네들이 살 길 찾으려면은 분명하게 이거 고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 이거 없애야 돼요. 5개씩 주는 거 자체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고 생태계 파괴입니다. 생태계 파괴. 이런 도대체 포모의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한 이 이벤트를 왜 하는 건지 좀 굉장히 이해가 안 갑니다. 한 달 지났다고 이거를 한 달간 이런 이벤트를 해버린다는 거는 좀 아쉽습니다. 아쉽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제가 포모, 코쿠, 엔트 네트워크의 약간 삼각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뭐 해킹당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꾸준히 아무튼 좀 모아 가시고, 일단 포모 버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 버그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은 절대로 여러분들 공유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재단에 버그 리포트 해가지고 버그를 꼭 제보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여러분들 문제될 일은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